아, 안녕하세요. 알지팩토리입니다. 요번에 소개해드릴 튜닝은 어, 브레이크 튜닝. 예, 브레이크 튜닝인데 브레이크 튜닝 포피는 돼 있어요. 포피 브레이크는 다 돼 있는데, 음, 근데 중요한 거는 브레이크 호스죠. 호스 그 전에 있는 거 순정 제품, 고무 제품인데 좀 늘어나고 잘 안 잡힌다고 하셔가지고 이 순정 메쉬 호스용으로 지금 장착하는 거예요. 어, 요거 제품 같은 경우는 헬퍼 제품이 커스텀 가능하고 제작 가능하고 전차종 가능합니다. 어, 미리 전화해서 문의 주시면은 장착 가능하고 제품 퀄리티는 음, 꽤 좋아요. 제가 장착 다 하고 영상 한번 더 찍어서 보내, 보여드릴 건데 한번 제품일 때 한번 영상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네, 한 번 더. 이런 데서 끊어지는 데 많은데 한 번 더 이제 끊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들은 한 번 더 마감 처리가 돼 있어요. 네, 이렇게. 자, 자, 음, 제품 견고하고 괜찮아요. 네, 이렇게 브라켓도 다 만들어 주시네요. 요 케이블 타이 필요 없겠죠? 이렇게 하면은. 자, 자, 여기 이렇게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자, 장착하고 영상 한번 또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탈착하고 장착하기 전 영상이에요. 어, 인터알이고 이 제품은 요거는 브렘보 정품 캘리퍼예요. 그리고 요거를 바꿀 건데 순정 호스 브레이크 튜닝 했는데도 브레이크가 안 잡히면은 음, 호스를 강화 호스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거 나름 이제 고무 재질이라 잘 늘어나거든요. 반응 속도가 한 박자 늦다고 해야 되나? 조금 밀린다고 해야 되나? 어, 차이가 조금 있어요. 이제 운전이 예민한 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거지, 그래도 막 고속으로 달리는데 어, 이런 것까지는 웬만하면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앞에고 front, rear, rear 제품이에요. 자, 리어도 사선 제품입니다. 자, 제품 한쪽 탈거한 영상이고 다 장착 후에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어, 제품 퀄리티 이 얼마나 일 대일로 맞는지 보여드리려고 한번 어, 탈거 사진이랑 비교해서 찍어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볼트 자리 네, 잘 맞죠? 얘는 고정형인데 순정은 얘 같은 경우는 움직여요. 이렇게. 그리고 끝에 부분 기장도 지금 딱 맞아요. 응. 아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다고 해야 되나? 예, 끝에 부분. 여기도 끝에 부분. 자, 또 와샤까지 잘 보내주셔가지고 탈거한 와샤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자, 다 장착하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브레이크 호스 어, 다 장착했어요. 브레이크 강화 메쉬 호스. 자, 이렇게 설치됐고요. 좀 더 디테일하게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자, 거의 순정과도 같아요. 호스 기장이랑 그런 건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이런데 이제 닿으면은 나중에 안 되고 끝나고 세척 같은 거 잘 해주셔야 돼요. 여기 지금 잘 해놓은 건데 만약에 여기 이런데 잘 풀려가지고 호스 새면은 바깥쪽에 이런 이슬 같은 거 맺히거든요. 그때 조심해 주셔야 되고 그런 거 한 번 더 손님한테 고지해 줘야 돼요. 음, 빨리 안 들면 안 되니까. 자, 앞에 거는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. 하... 자, 브레이크가 좋은 거 쓸수록 강화호스는 강화호스도 같이 따라가 줘야 되겠죠? 이게 나중에 알게 돼요. 민감해지면 점점. 뒤쪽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장착됐습니다. 자, 포피 브레이크고 브레이크가 좀 민감하신 분들은 꼭 작업 추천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끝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